직원들 스스로가 스스로 역량들을 되게 잘 갖추고 있다는 점, 전문적이라는 점에서 추천을 해주고 싶고, 저는 농업회사 법인 온스 주식회사를 그 운영하는, 여기는 이제 허니순 꿀벌 농장이라고 하는데요. 어, 회사이기도 하지만 주로 어, 벌들을 키우는 그런 농장이어서 어, 또 다른 이름은 이제 허니순 꿀벌 농장이라고 하는데, 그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심온 대표라고 합니다. 지구의 환경 문제가 심각하고 그런 게 전 세계적으로 이제 뭐 탄소 중립이니 탄소 저감이니, 우리나라도 이제 탄소 저감 의무 이행 국가가 됐는데, 이 문제에 있어서 벌이 되게 중요해요. 소나 돼지는 환경 오염 동물인데 벌은 환경 지표 동물이에요. 그런 환경 지표 동물을 여기서 지금 키우고, 벌이 생산하는 꿀, 프로폴리스, 로얄젤리, 꽃가루, 그런 생산물들을 저희들은 가공하고 그다음에 유통하는 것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벌과 관련하고 지구와 관련하고 이런 환경과 관련한 것들을 그 체험도 하는 그런 농장이에요. 농업회사 법인을 이제 처음 만들었을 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런 것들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데, 우리 김정철 세무사가 이제 후배인데, 이런 그 영농조합법인이라든지 농업회사 법인을 전문적으로 운영하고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맡겼죠. 어, 다른 분들을 알고는 있었죠. 알고는 있었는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이었던 거고, 믿음이 가고, 왜냐하면 어, 김정철 세무사 옛날도 알고 있고 어떻게 자라왔고, 그 다음에 내 후배이긴 하지만 내가 그렇다고 일방적으로 후배라서 이렇게 세무를 맡겼던 건 아니에요. 다른 데도 이제 얘기가 있긴 있었는데, 그 김정철이라는 한 사람의 역사도 알고 있고 믿음 신뢰를 갖고 있는 후배이기도 했고, 고양시에서 이제 나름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세무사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평을 들어보고도 똑같은 신뢰를 다른 사람들도 갖고 있으니까 이제 맡겼던 거죠. 중요한 건. 세무사는 돈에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이제 맡기는 건데, 사실은 세무사들을 잘 못 믿어 해요. 김정철 세무사 같은 경우는 그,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딱 보기에는 좀 대화하다 보면 어수룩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근데 그 어수룩한 게 한편으로는 믿음으로 다가가는 거지. 본인이 가식적으로 안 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그걸 주는 거예요.
보통 옛날에 세무사 뭐 생각을 해보면 기장 맡기고 그러는데 뭘 갖다 주고 뭐 갖다 오고 뭐 이런 주변을 본 적이 이제 많았는데, 여기는 뭐 서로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전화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빨리 즉시 질문하고 뭐 자료 보내주고, 그럼 부족하면 다시 이쪽에서 주고, 그럼 저쪽에서는 뭐가 빠졌는지 이거를 몸으로 가지 않고도 이렇게 뭐 온라인 통해서 그냥 바로바로 그렇게 주고받으니까 빨리 일을 신속하게 뭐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씨가 자리에 없을 수도 있잖아요. 휴가를 갈 수도 있고. 그럼 다른 여직원도 친절하게 잘 해주더라고. 자기 일 아닌데. 보통은 자기 일 아니면 다른 사람 거면은 휴가 갔어요? 그리고 이제 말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직원들이 다 친절하게 잘 해주고 그러니까 우리 실장님도 전화 아무 때나 해서 뭘 얘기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신속하게 해줄 수 있으니까. 지방자치단체에서 시 정책 만드는 일을 해서 세무사들을 겪어봤거든요. 어떤 친구들은 되게 권위적이고 또 뭘 하면 꼭 돈하고 연결시켜서 돈을 받지 않으면 답도 잘 안 해주려고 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근데 여기는 그런 시스템하고는 전혀 관련 없고, 회사 자체가 내가 보기에는 가끔 사진 찍고 뭐 직접 가서 보기도 하고 그러면 되게 그 세무사 사무실 분위기 자체가 친근, 그러니까 약간 가족적인 분위기가 있어요. 그런 것들 때문이지 어쨌든 우리가 세무적인 걸 맡긴 세무사 사무실인데 부담스럽지 않고 편하게 우리도 질문할 수 있고 답도 친절하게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되게 좋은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잘 이제 모른다고 쳤을 때 이런 데를 세무사로 썼으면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근거는 회사의 분위기 시스템 자체가 이미 나는 가족적이라는 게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그 직원들이 다 전문적이에요. 뭘 물어보면 지금까지 백 가지를 물어봤을 때 좀 막히는 게 한두 가지 정도밖에 없을 정도로 굉장히 난 전문적이라고. 세무사님이 직원들을 되게 혹독하게 다루는지 그것까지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직원들 스스로가 또 역량들을 되게 잘 갖추고 있다는 점, 전문적이라는 점에서 추천을 해주고 싶고, 특히 우리 같은 경우는 농업회사 법인이잖아요. 이런 데 이제 전문적인 세무사들은 아마 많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요런 전문적인 거를 갖고 있는 회사로서 우리 김정철 세무사를 추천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로테이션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바뀐 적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직원이 담당을 하면 왜냐하면 그 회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았는데 직원이 바뀌어버리면 뭐 우리는 또 다시 설명해야 되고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김정철 세무사의 사무실과 같은 경우는 복지 시스템도 잘 돼 있고 직원들의 그 회사 내 분위기도 되게 가족적이고 좋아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직원이 전문적이면서 오랫동안 담당을 해줄 수 있으니까 그 점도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예.